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의원님 책이 엄청 많아요.
지금 이 사무실에 있는 책이 아마 3,000권 정도 될 겁니다. 사실은 이걸 다 읽지는 못했고요. 어려서 저희 아버지가 책을 많이 읽으면 물론 제일 좋지만 많이 읽진 못해도 책을 가지면 좋다. 다른 거를 뭐 물려주진 못하지만 책 살 돈은 얼마든지 주겠다. 그런 말씀하셔서요. 저는 책 사는 걸 되게 좋아하고 또 의원회관에도 다른 것보다 책을 많이 갖다 놔서 책이 좀 여기 많습니다.
이렇게 책 읽기 독서가 의정 활동에 어떤 도움이 되나요?
저는 책의 한 80% 이상을 소설을 읽습니다. 아주 극단적인 상황에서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 사람들이 움직이는 동기가 뭔지 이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법률가로서 굉장히 큰 도움이 됐는데, 정치의 영역에 들어와서도 이것도 결국 사람들이 하는 일이고 다양한 이해관계를 가진 사람들을 설득해야 되고 하는 일인데, 소설 같은 것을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느끼는지 그런 거를 알 수 있어서 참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의원님께 독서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대화를 나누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소설을 많이 읽는데 소설에 나오는 등장인물은 실제 하는 사람들은 아니지만 어떨 때 보면 그 사람들한테 묻고 싶을 때가 있거든요. 왜 이랬는지, 또 그 사람들이 저한테 어떤 얘기를 하는 것처럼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 저희에게 소개해 주실 책도 소설책인가요?
아니, 오늘 소개할 <laughs> 책은 소설책은 아니고요. 평생에 걸쳐서 한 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약간 과학 개설서입니다. 많은 분들이 읽으신 책이고 우리나라에서도 아주 베스트셀러가 되는 책인데요. 빌 브라이슨이라는 사람이 쓴 거의 모든 것의 역사입니다. 우리 우주의 역사, 지구의 역사, 그리고 지구의 역사를 가다 보면 이제 생물이 발생해가지고 이제 진화를 거쳐서 우리 사람이 되는 것, 그런 여러 가지 일들의 역사를 굉장히 개략적으로 써놓은 건데요. 제가 이 책을 추천을 하게 된 것은 이걸 보시는 분들 중에 문과 출신들이 많을 텐데 이 과학에도 흥미를 가질 수가 있다. 이 책을 읽고 저는 이과 과목에 흥미를 느껴서 여기서 연결된 독서들을 많이 했거든요. 점점 이렇게 뻗어나가는 책의 아주 뿌리에 해당하는 책이기 때문에 흔히 뭐 높은 봉우리에 올라가면은 다른 봉우리가 또 보인다고 하는데, 말하자면 과학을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사회과학을 하시는 분들이나 이렇게 보면 결국에 가면 통할 수 있다. 통섭이란 말을 많이 하는데 그 느낌을 갖게 해줄 수 있는 첫 번째 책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추천을 드립니다.
3분 만에 98%의 우주가 완성됐다.
예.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예. 사이렌을 울리면서 뭐 소방차가 지나가면 웽 하면서 이게 소리가 물결쳐서 들리지 않습니까? 그게 도플러 효과라는 거거든요. 소리만 그런 게 아니라 빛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밤하늘의 별을 계속 관찰하다 보니까 별이 흐려졌다 밝았다 하는 그거에서 착안을 해가지고 관찰을 한 결과 이 우주가 점점점 팽창하고 있다는 것이 발견된 겁니다. 고정돼 있지 않고 팽창한다는 얘기는 초기에는 붙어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아무 공간도 없고 아무것도 없던 하나의 점이라고도 할 수 없는 데서 대폭발이 일어나면서 이제 그 우주가 생긴 거죠. 그게 빅뱅인 겁니다. 그때 이제 초기에 엄청난 속도로 이게 팽창을 하면서 말씀하셨듯이 우주의 거의 모든 것이 이루어졌고, 근데 이제 그때 생긴 그 우주의 잡음이라고 하는데, 이게 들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천체망원경으로 관찰을 하다가 혹은 이제 그런 보다가 잡음이 잡히는 거죠.
1965년 뉴저지주 전파 천문학자 아르노 펜지어스와 로버트 윌슨은 대형 통신 안테나를 활용해 우주를 관측했다. 그런데 안테나에 잡히는 잡음 때문에 실험을 할 수가 없었다. 1년 동안 두 전파 천문학자는 잡음의 원인을 찾아내서 제거하려고 온갖 노력을 기울였다. 그들은 프린스턴 대학의 천문학자 로버트 디키로부터 잡음의 정체를 알아냈는데, 그 잡음은 우주에서 가장 오래된 빛, 즉 최초의 광자였던 것이다. 그 빛은 오랜 시간 동안 먼 거리를 여행하면서 마이크로파로 바뀌어 있었다. 그들은 약 150조 킬로미터의 10억 배나 떨어진 곳에 있는 우주의 경계를 알아냄으로써 우주의 비밀을 풀 수 있었다.
거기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제대로 규명을 못했는데도 그것만 가지고 노벨상을 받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분석해 본 결과 우주가 지금도 계속 팽창하고 있습니다. 그 끝에서 오는 이 소리라기보다 그 전자파인가 그걸 분석을 하면 우주가 생긴 지가 130억 년이 됐고 지구는 45억 년 전이라는 것이 이제 정설이 돼 있습니다.
과거 과학자들은 지구가 얼마나 오래되었고 무거우며 지구가 우주의 어느 곳에 있는지에 대해 알고 싶어 했다. 1637년 리처드 노우드는 삼각측량법으로 알려진 삼각형을 이용한 측정 방법을 이용해서 상당히 가깝기는 하지만 아주 정확하지 않은 지구 둘레값을 얻었다. 1774년 네빌 메스켈리는 수학자 찰스 허턴과 함께 지구의 무게를 측정하기 위해 스코틀랜드에 있는 시할리온에 올랐다. 허턴은 계산하는 과정에서 등고선을 발명했고 지구가 거의 5천조 톤에 가깝다고 밝혔다. 이후 1797년 헨리 캐번디시가 미첼의 장비를 사용해서 지구의 질량이 60억조 톤이라고 밝혔고 그 결과는 1% 정도 틀린 것이었다.
자기가 사는 데에 대한 궁금증이 있는 거죠. 빛이 지구를 1초에 7바퀴 반을 돈다고 초등학교 때 배우지 않습니까? 빛의 속도가 초속 30만 킬로니까 그러면 7바퀴 반이면 한 바퀴가 4만 킬로라는 거니까 지구가 4만 킬로구나. 근데 뭐 그 그리스 철학자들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구의 둘레를 재고 질량을 재고 하는 많은 그거를 해왔고 거기서 수많은 추론이 생겼는데 옛날에 그런 거를 착안을 해서 이렇게 그 머릿속으로 순논리적으로 생각해서 하는 거를 보면 굉장히 참 흥미가 진진하죠. 예.
이렇게 과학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서점에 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서점에 가면 주로 소설 코너를 가서 봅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이제 그 저 책을 보게 됐는데 계속 읽다 보니까 너무 재밌으면 이 부분에 대해서 무슨 책을 읽으면 좋을까 하고 이제 책을 찾아서 읽다 보니까 점점점 재미있게 된 거죠. 그래서 그때 제가 검사 시절이었는데 물리학과 대학원 홈페이지에다가 아르바이트생을 구하는 이 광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여름방학 동안에 가르쳐주면 보수를 주겠다 그랬더니 한 명도 이게 응하질 않아서 이제 후배한테 왜 그러냐 그랬더니 물리학과 사람들이 보기에는 법과대학 나온 사람들은 어차피 이해를 못할 거니까 그냥 모르는 채로 죽어라 그런 건데, 만약에 그때 어떤 대학원생이라도 만나가지고 질문이라도 던질 수 있으면 훨씬 사고의 폭이 깊어지지 않았을까 해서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초기의 화학은 이상하고 때로는 우연한 발견에 의해서 정립되기 시작했다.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은 1675년 독일의 헤니히 브란트의 발견이었다. 브란트는 사람의 소변에서 금을 얻을 수 있다고 믿었다.
그는 지하창고 50통의 소변을 모아서 몇 달 동안 저장했고 난해한 과정을 거쳐 소변을 반투명한 왁스로 변환시켰다. 시간이 지난 후 그 물질은 빛을 내기 시작했고 공기 중에 놓아두면 저절로 불이 붙기도 했다. 헤니히 브란트는 불을 담고 있는 이라는 뜻의 인이라는 이름을 붙였다. 당시 인 30g의 판매 가격은 오늘날의 500달러 정도로 금보다 훨씬 비쌌다.
이제 물질들을 변화시켜서 우리한테 유리한 방향으로 쓰다 보니까 이게 균형이 깨지는 거죠. 자연적인 변화가 아니라 인위적인 변화를 이끌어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는 거고, 그것이 결국은 환경 문제하고도 연결이 되는 건데, 지금 우리 과학기술이 굉장히 발달해서 이거를 조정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생각을 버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이클 크라이튼의 그 공포의 제국이라는 책이 있는데 그 사람도 나름의 견해를 얘기를 합니다. 그게 뭐냐면 19세기가 끝나갈 무렵에 그러니까 과학자들은 이제 주요한 발견은 다 이루어졌다. 발견, 발명은. 성능이 개선된 그런 거는 나올 수 있을지 몰라도 새로운 큰 발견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20세기에 들어서 지금 이렇게 많은 비행기들이 저 지구 위를 오가고 요만한 기계를 가지고 전 지구의 어디랑도 통신을 하고 이런 거는 전혀 상상을 못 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거기서 무슨 결론을 도출해내냐면 마이클 크라이튼은 우리가 지구 온난화에 대해서 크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왜냐하면 100년, 200년 후의 후손은 우리보다 훨씬 행복하고 훨씬 잘 살 거다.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 잘 살면 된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도 굉장히 흥미롭긴 하지만 자연이 이상하게 변이하는 것이 나타나거든요. 심지어는 진화에까지 영향을 끼치고 생물의 다양성에도 영향을 끼치는데 이것은 정말 나중에 우리가 감당하기 어려운 그 칼날이 돼서 우리한테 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을 보다 보면 지구상에 일시적으로 굉장히 긴 기간이긴 하지만 사는 종족이고 우주 전체를 보면 그렇기 때문에 가능한 한 이제 건드리지 말아야 되고 영향을 줘서는 안 된다. 그러다 보면 자연이 환경을 보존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1844년 학계 전체가 다윈의 창조의 자연사적 흔적이라는 책 때문에 분노했다. 인간이 신의 창조가 아닌 열등한 영장류로부터 진화했다는 주장이 담겨 있었다. 다윈은 모든 생물이 단 하나의 공통된 선조를 가지고 있어서 서로 연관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아낸 것이다. 이로 인해 다윈은 영국은 물론 다른 국가들의 성직자들로부터 심한 저주를 받았다.
굉장히 그 인상적인 거는 맨 앞에 그 이제 그 인용구가 인간이 원숭이로부터 진화했다는 것은 정말 너무나 창피한 일이니까 그걸 비밀로 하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진화론이 중요한 것은 사실은 고대서부터 우리한테 오는 종교를 통해서 형성된 세계관이 깨지는 과정이거든요. 말하자면 신이 자신의 모습을 따서 인간을 만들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보는 생물들, 이 세계가 원래부터 그렇게 존재했었다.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갈 것이다. 그것이 진화론의 발견을 통해서 깨지는 거죠. 진리의 발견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른 영향을 줄 것이다. 종교에 혹은 사회 질서 유지에. 그런 데 대해서, 근데 과학이 그런 데 영향을 받아서는 안 된다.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 그 다음에 천체물리학의 역사나 또 <clears throat> 그 진화의 역사도 이렇게 보면 우리가 모든 것을 이해한다는 것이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책의 제목이 거의 모든 것의 역사라고 하지만 그 정말 개략적인 얘기고 거의 모든 것이라고 해봐야 이 작가도 얘기했듯이 이 우주를 구성하는 데 비하면은 0.0000000 해가지고 0을 몇 개 붙여야 될지도 모르는 퍼센트의 그 히스토리인 거죠. 그래서 그 역사를 보더라도 우주에 대해서 아는 것이 너무나 적고 또 특히 향후에 어떻게 될지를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한 겁니다. 그 과거와 이렇게 비교하면 쭉 발전하면서 지금 행복하게 살지만 또 그것은 정말 짧은 기간이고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우리에게 희망이 있는 것은 맞지만 우리가 지금까지와 보다도 더 열심히 해야 되고 열심히 노력해야 되고 깊이 생각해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실제로 그런 생각이 들고 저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서 이러저러한 책들을 더 많이 읽게 되는 계기가 됐죠.
의원님, 그러면 이 책과 관련해서 다른 책 또 읽을 만한 게 있으면 추천해 주신다면요?
예, 제가 많이 이 책을 읽고 나서 다른 책들을 읽었는데요. 우선 저는 그때 법률가 시절에 읽었으니까 이 물리학과 관련해서 쓴 소설이 있습니다. 이 윤리체라고, 이건 소설인데 아까 말씀드린 그런 윤리 문제가 나오는 거고요. 평행우주가 있죠. 그리고
다 읽고 나면 우주의 섭리에 대해서 다 알게.
전혀 모르죠. <laughs> 그거는 아마 뭐 저기 스티븐 호킹 같은 천재도 그런 걸 알기는 어려울 겁니다. 책을 읽고 별을 보면 굉장히 마음이 편해집니다. 어차피 내가 모르는 세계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예. 과학 분야의 책을 읽으면서 느끼는 것은 이 저자도 마지막에 얘기한 것처럼 굉장히 우리가 아는 것이 적다. 그래서 겸손하게 느끼게 됩니다. 결국은 정치라는 것은 사람을 다루고 의견을 듣는 것인데요. 제일 나쁜 태도가 자기가 다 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절대 한 사람이 하나의 우주고 이 우주를 다 파악할 수는 없다. 다만 어떻게 해서든지 이 많은 우주가, 이 50억 명, 50억 개가 되는 지구상에 사는 우주가 조금이라도 더 나은 방향으로 가기 위해서는 서로 의논하고 양보하고 소통해야 된다. 모른다고 생각을 하고 겸손하게 마음을 열고 듣다 보면 어떻게 해야 될지, 또 저분들이 무슨 생각을 해야 될지, 그리고 제가 이미 안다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다른 얘기가 있을 수가 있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되고 결국은 겸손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